따랴, 귤 따랴, 정말 이 제주도 여자분들은 이 여전사가 따로 없는데요. 좀 집중 좀 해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보기만 해도 정말 대단하고 정말 여전사 군인보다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여기에 정말 감귤 재배만 생각하고요. 정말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감귤만 생각하는 그런 부부가 있습니다. 자식만큼이나 애지중지하는데요. 제가 볼 때는 자식보다 더 애지중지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부의 특별한 감귤 재배법 지금 만나보시죠. 깊고 푸른 제주도 하늘 아래 새콤달콤 황금빛 감귤이 주렁주렁 열렸어요. 십일월부터 본격 출하를 시작하는 제주도의 감귤은 지금쯤이면 수확이 대부분 끝나야 하지만 김영란, 이성호 부부의 감귤 농장 지금도 수확이 한창이었습니다. 아, 수확하고 있습니다.
귤 딸 때가 가장 행복할 때지. 이 결실을 따는 거잖아. 일 년 내내 노력한 결실을. 음. 그리고 또 이게 엄청 예쁘잖아요. 음. 보세요, 이게. 얼마나 예쁜지.
부부의 정성이 빚어낸 감귤, 싱싱함이 살아있네. 이십사 년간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농부의 길을 걸어온 남편 이성호 씨도 손길이 분주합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는 다른 데하고 틀려갖고 요 동시에 이거 수확을 하기 때문에 하다못해서 국민학교 방학이 있을 정도로 귤 수확 방학이 한 이틀 정도 있을 정도로 그렇게 사실 굉장히 바쁜 해입니다.
익지 않은 상태에서 따 후숙한 귤이 아닌 나무에서 잘 익은 귤만을 골랐다는 부부의 남다른 농업 철학에 가족들은 어느 때보다 바쁜 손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친구들끼리 놀러도 많이 다녔는데 저는 이제 겨울마다 여기를 도와야 되니까 좀 불만이 많았거든요. 그래도 이제는 근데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의 고충을 느끼 함께 느끼면서 이제 제 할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하고 있죠.
탱글탱글 제대로 무르익은 감귤, 보기만 해도 어때요? 침이 고이시나요? 넘치시죠?
음.
그런데 매끈매끈 예쁜 귤도 많지만 못생긴 귤도 참 많죠.
예.
어, 네.
하는 게 더 맛있고 못생긴 귤이 또 더 맛있어요.
맞아요. 못생긴 게
이게
아, 맞아요.
맛있습니다.
그렇군요.
외부에서 어떻게 균이나 벌레가 침범을 할 때 자기 그 속살을 지키려고 방어를 하면서 방어 물질을 내는 게 이게 당을 더 올려요. 그 자기를 지키기 위한 본능으로. 그래서 이게 오히려 못생긴 귤들이 더 맛이 더 진하고 맛있어요.
자기를 지켜야 돼요. 끼니 챙길 새도 없이 감귤 수확에 박차를 가하는 이성호, 김영란 부부와 그의 가족들입니다. 아, 그래도 뿌듯하시겠어요.
저는 항상 예쁜 귤만 골라 먹었는데
얘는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네.
수확을 하다 말고 잘 익은 귤 세 개를 등 뒤로 싹 감추더니 밥도 못 먹고 일하고 있을 서방님 입속으로 쏙 넣어줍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사랑스러워.
가져가십니다.
질 수 없죠. 냉큼 귤을 쫙 갈라서 아내 입속으로 그냥 꾸역꾸역 넣어줘요. 풋풋한 이십 대만큼이나 상큼한 애정 과시.
정으로 사는 거지.
미운정으로 살아. 미운정으로. 처음에는 운명으로 만난 줄 알았는데 아이고 발등 찍었네 이제는 뭐 이래.
처음에는 운명인지 하셨대요. 올해로 유기농 감귤 농사 십 년차 아내 김영란 씨, 이제 노련한 농부인데요. 그만큼 손발 척척 남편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손발이 척척 맞을 수밖에 없겠죠.
네.
부부만의 건강한 감귤 재배 비법, 이 떨어진 귤에 있다는데요.
어.
너가 비법이니? 너가 비법이야?
처음에는 사실 아까워갖고 막 주워서 막 우리가 갖다 먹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 결과적으로 이게 나중에 이제 땅으로 다시 화, 돌아가갖고 이게 이제 퇴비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비료, 퇴비.
보시면
그대로 둬야 되는군요.
예. 짐승들도 좀 먹고 그래야죠. 예.
음.
우리가 이제 팔다 이제 남는 그 비상품 같은 거는 이렇게 이제 액비로 만듭니다.
아, 친환경입니다. 감귤로 만든 천연 영양제로 귤나무에게 부족한 영양을 채워준다고 합니다. 잘 보십시오.
맛, 맛도 좋아요.
맛도 볼 수 있습니다.
음, 그 정도로, 예.
응, 뭐 먹을 수 있어요.
덕분에 기름지고 건강한 흙에서 자라 더욱 신선한 귤을 수확할 수 있었다는 거죠.
유기농을 하면 땅이 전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뭉쳐서 푹신푹신해져요. 이 안에 이제 지렁이들이 잔뜩 살고 있으면서 흙이 보슬보슬하게 다 숨쉬게 돼 있어요.
에? 음, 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유기농 재배는 흙 살리기에 있다는 부부, 바쁜 발걸음을 재촉하는데요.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오붓하게 드라이브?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수산시장입니다.
어.
다른 가족들 몰래 늦은 점심이라도 먹으러 온 걸까요? 회 한 접시? 부부의 발길을 멈춘 곳은 어, 역시나 생선 가게인데
내장 있나?
아, 있어요, 이 안에. 아까 도착했어요.
아, 우리 저, 저 가수원에다가 이제 액비로 뿌리려고.
내장. 아, 생선.
건강한 토양을 위한 보약이라고 불리는 생선 액체 비료를 만들기 위해 이렇게 매일 시간 날 때마다 이곳을 찾는다고 하십니다.
야, 그렇구나. 예, 수산시장 가면 많죠, 또 저런 거.
아,
우리 이제 농사꾼은 이거는 하나의 보물이죠, 보물. 한 서너 시 정도 이렇게 와갖고 수거해가고.
네, 부지런해야 많이 얻어갑니다.
그래서 한 이거를 이제 육 개월 정도 이제 숙성시키면 맛있는 액비가 탄생되는 겁니다.
수확이 한창의 시기 힘은 들지만 이 과정으로 인해 더 맛있고 건강한 감귤이 수확될 기대에 얼굴에 미소가 사라지지 않으시는 거 보이시죠?
그렇죠.
몸에선 생선 냄새가 가득하지만 자식 같은 귤나무를 위해 바로 비료 만들기에
뭐,
<laughs>
나서는 부부입니다.
꽃게도 들어가고, 갈치도 들어가고, 꽁치도 들어가고, 고등어,
바로 오자마자.
자연산.
뭐 고등어도 들어가고, 그 양식하지
갈치, 꽃게.
어머, 감귤 모두 회먹네, 모두 회먹어.
않은 생선으로 이렇게.
<laughs>
어, 어머님은 거의 보고만 계시네요.
제가 이, 저, 가르친 사람이에요. 그래도 이제
그렇죠. 사부는 보고만 있어야죠.
아,
잘 교육을 시켜서 이제 너무나 잘하고 계십니다.
제자가 해야죠.
<laughs> 십 년 차 넘은 거예요.
저희 사부입니다, 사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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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프는 십 년 차, 저는 이제 칠 년 차인데 이십사 시간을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아,
여기서 솔직 고백을 합니다.
아무리 부부라 해도 서로들 의견이 틀리다 보니까 사실 많이 부닥칩니다.
지금은 이제 한 칠 년 차 되니까, 아, 이제 우리 남편이 농부가 좀 됐구나.
아, 칠 년 만에 인정을 조금씩 해주고 계십니다.
그동안은 뭘 모르고 고집을 부리더라고.
음.
근데 이제는, 아, 이제는 맡겨도 잘하는구나. 그래서 내가 이거 올해 농사 잘 지은 거, 어, 이거 이성우 씨 농사 잘 지었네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laughs>
여기에 각종 미네랄 성분이 있는 바닷물과 이엠까지 넣어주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우리 이제 인간도 밥이 주식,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먹듯이 이 귤도 기타, 이 이제 식물이 살아가 이제 부족한 부분들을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충해 주는 겁니다.
음. 음, 시행착오 좀 있으시죠?
상큼한 귤 향기가 났나요? 부부네 귤밭을 찾은 사람들.
어, 이거는 다른 집들은 그냥 뭐 되잖아.
아내 김영란 씨 열심히 설명해보지만 사람들은 이미 귤에만 시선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 껍질째 먹는 이
입안 가득 퍼지는 유기농 귤의 상큼함.
먹을 맛, 먹을.
아, 엄지를 피는 거 보이시죠?
학생들이 학생 먹어.
너무 맛있어.
오, 이런 세계를 언제 경험했어?
어머, 바로 따서 먹는데요.
아, 엄지손가락 피면서
맛있겠네요.
귤을 먹어보면 저절로 홍보대사가 돼요.
따봉이 외쳐집니다.
<laughs> 귤이 행복, 귤이 우리를 행복하게
<laughs>
네, 행복하게.
해주니까.
한쪽에서는 흐려진 날씨에 혹여나 비가 올까 남편 이성호 씨가 바쁘게 손을 움직이고 있었는데요.
어우, 맛.
싱싱한 귤이 가득합니다.
육십 컨테이너.
그럼 얼마나 하는 건가요?
백팔십 박스, 박스로 얘기하면 백팔십 박스.
과일은 싱싱함이 생명! 바로바로 포장해 배송 준비를 하는데요.
네.
따로 골라내는 감귤은, 어? 이건 뭐예요?
딸 때도 상품으로 골라 땄는데 이제 그래도 마지막에 또 상품이 좀 안 되는 것들은 빼고 이제 상품 포장될 만한 저걸로 선별해서 포장하는 거예요.
이런 거 이제 주스를 만들죠.
그때 자신 있게 뭔가를 가져오는 이성호 씨 얼굴에 뿌듯함이 가득한 거 보이십니까?
별다른 피해가 없이 지나갔다. 근데 올해 같은
농부의 길을 걸은 후
어, 영농일지.
경우는 지금 제주도에 특별한,
하루도 쉬지 않고 그날그날 발에, 밭의 상황을 자세히 기록해온 영농일지입니다.
아하, 역시.
아, 정말 방학 숙제 때 하기 싫었던 일기를 이분은 매일 쓰신 거죠.
사실 이게 농부가 매일 그날 그날 와서 일기를 쓴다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압니다.
집에 와서 밥 먹고 나면 바로 이제 일기부터 이제 정리하는 그런 습관을 지금 이제 칠 년째 하고 있습니다.
힘듭니다. 칠 년째입니다.
와.
그렇게 꼼꼼히 귤나무를 관리해온 덕에 까다롭다는 유기농 인증 절차도 당당히 통과했고요.
아하.
지금까지도 유기농 인증 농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파리도 채취하고 열매도 채취해갖고 만약에 농약 성분이나 이런 게 이제 검출이 됐다. 그러면 이제 인증 취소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식 같은 귤과 이제 헤어질 시간이 왔네요.
아이고.
까다로운 선별 과정을 통과한 귤들은 택배를 통해 전국으로 보내집니다.
야, 그냥 우리가 먹는 거 아니야, 이제.
유명한 성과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입에 오는 거죠.
아, 정말 일이 일이 끝도 없어요.
야.
바쁜 농사 일정 탓에 살뜰히 챙기지 못했던 큰딸에게도 못다한 마음을 귤에 담아 보내는 김영란 씨, 직접 딸에게 보내는
아.
우리 딸이 올해 임고시험을 봤거든요.
거예요.
이제 딸이 저 서울에 가서 학원
어.
이경보 씨, 오.
다니고 있어요.
음.
이거 먹고 기운 내라고.
아, 무조건 붙어요.
생기셨을 거예요.
이거,
말로 표현하지 못한 엄마의 마음이 잘 전해지길 바랄 뿐이에요. 먼 길 떠나는 귤을 보니 어쩐지 시원섭섭한 김영란 이성호 부부.
바이바이.
자식 같은 귤인데 너희들
아,
아유,
또 품에서 떠나니?
우리 자식 같은 귤이 나가서 이제 귀한 대접을 받고 행복하게 해주고 건강하게 해주길 바라죠.
네.
이제 부부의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귤, 이 부부에게 귤이란?
자식. 내 모든 걸 여기다 쏟고 있죠. 돌보고 키우고 결실을 맺고 모든 과정이 내가 자식을 키운 거하고 똑같죠.
건강하게 살자. <laughs> 너무 일 벌리지 말고.
너무 벌렸나 봐요. 힘든가 보네요.
어, 말끝에. 예.
앞으로도 감귤만큼 새콤달콤한 사랑하시길 바라면서 일 등 감귤 먹으러 제주도로 혼자 없으예.
음,
네, 아, 이렇게 품질 좋은 귤을 만들기 위해서 저렇게 노력을 많이 하시는지 처음 봤어요.
그럼요.
음. 이렇게 화면에서 보셨듯이 품질 좋은 귤, 맛있는 귤을 고르는 방법은 못생긴 거 좀 보기에 투박해도 <laughs> 네, 그것이 당도가 높다고 하니 여러분 많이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그 점을 가장 집중해서 보았군요,
그렇죠.
네네.
진보라 씨.
<laughs> 네.
맞아, 맞는 거네. 다. 네.
네, 제주 감귤 특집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생방송 굿모닝 대한민국 함께하고 계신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이십.